하루 종일 내 몸과 같이 함께하지 않는 분 어디 있습니까? 나도 모르게 어떤 자세를 취한다든지 이 경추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 뭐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갑자기요?
신선하길 바라요. 예.
아, 갑자기?
예, 이제 들어간 거예요.
아, 아, 갑자기? 아, 아, 이런 방송이군요.
예. 예, 예, 예.
네네.
할 건 해야지. 예.
네네, 그렇죠. 뭐 환자분들도 그렇고 뭐 일반 분들은 이렇게 다이나믹한 운동을 하면 경추가 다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우리가 가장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는 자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세가.
아, 네네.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소품을 좀 가져왔어요.
네. 오, 열정이 있어요, 열정이.
네. 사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요게 이제 머리라고 생각을 하고 요게 지금 경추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음? 카메라 잡았죠?
요게 이렇게 했다고 치고, 음.
네. 어, 아니, 이 정도면은 가분수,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좀 이렇게 비율이 많이 안 맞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사람을 따지면 머리고 목이라는 거잖아요.
아니, 물론 이제 주변에 근육은 있겠지만 이제 약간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예, 예, 예. 네.
네. 요렇게 이제 우리 몸이 경추가 있고 머리가 있다고 가정을 할 때 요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게 되면은 뭐 머리가 아무리 무겁더라도 유지가 됩니다.
음. 어. 어?
근데 여기서 십 도만 제가 기울여 볼게요.
오, 오.
점점 이제 휘어지죠, 경추가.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이렇게 유지가 안 됩니다.
와.
이렇게 휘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수그리고 있는 자세를 얼마나 일상생활 동안에 덜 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은.
네. 음. 아. 그 좀 다 아는 내용인 것 같은데, 그거는. <clears throat> 네.
그래요? 네, 그러면은 네, 네.
좀 사람, 나도 모르는 자세 있잖아요. 뭐 이렇게. 뭐 약간, 뭐 약간 삼십칠 점 오 도 이 각도가 안 좋다. 뭐 우리는 이런 신선한 정보를 원하는 거거든요. 예, 지금 땀 흘리시는 거예요?
삼십칠 점 오 조요.
네.
<laughs> 공부를 좀 더 하고 다음 주에 다시 찍어야겠습니다. <laughs> 방송.
<laughs> 네.
제가 의대 다시 갔다 올게요. 제가 좀 잘못 알았네요.
아, 예. 예.
네.
고개를 죽이는, 숙이는 자세. 우리.
죽여. 고개를 죽이는, 네, 그렇죠.
아, 사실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동방예의지국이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예를 지키면서 고개를 많이 숙입니까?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이렇게 인사도 이렇게 하고.
네.
약간 그러면은 문화를 좀 바꿀 필요가 있겠네요. 예.
뭐, 네, 바꿀 필요가 있죠. 뭐, 사실, 뭐, 바닥 생활 하는 것도 안 좋아요.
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우리가 뭐,
아, 네.
네, <laughs> 어쨌든, 네, 저, 뭐,
<laughs> 아, 나 제 주변도 진짜 많아요. 주변에 그런 사람 있었잖아. 아니, 세상에 일단 처음에 목, 이 뒤쪽이랑 등까지 너무 아프다가 어? 이상하다. 얼굴 안면에 통증이 옮겨지고 임파선까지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면서 병원을 여기저기 막 다 탐방을 하면서 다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임파선이 아프니까 혹시 내가 뭐 코로나와 관련된 이래서 뭐 이비인후과 갔다.
음, 음.
그리고 어, 또 한의원도 갔다.
네.
아, 통증이 왜 안면에 왔을까? 이거 스트레스성인가?
음.
그래서 한의원 갔다. 그 다음에 또 치과도 갔다.
치과도 가시고, 아.
예, 이렇게 여러 병원을 다녔는데 아, 결국 통증을 잡기 위해서 이 디스크 전문 병원에 찾아가서 결국 진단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온 몸 그리고 얼굴까지 올 수 있는 건가? 목 디스크가 참 무섭더라고요.
일단 엠알아이를 좀 준비하셨다고 그러지 않았나요?
엠알아이요?
엠알아이를? 네, 엠알아이를 좀 볼까요?
<laughs>
다른 이제 병원에 진료 보셨잖아요. 뭐 치과도 가셨고 한의원도 가셨다고 그랬고, 거기서 이제 내린 이제 진단도 있고 치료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거를 좀 받아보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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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비인후과에서는, 예.
네네. 왜 왔냐고 하시던가요? <laughs> 어쨌든 네.
<laughs> 이비인후과에서는 상당히 거리두기 하고 치료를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그냥 이제 안쪽으로만 내시경을 보시더라고요.
아,
예.
아, 네네네.
코랑 이제 목 내시경을 보고, 요즘 뭐 환절기 좋은 사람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좀 가래가 있네요 하면서 약을 처방해 주셨고, 거진 다 병원마다의 약을 다 먹었기 때문에 <laughs> 약간 약을 너무 과다 복용한 게 아닌가 이런 좀 걱정도 되더라고요.
네. 아, 네. 음, 네.
예.
음, 네.
꼬마 도토리님, 아기를 맨날 안고 있어서 목, 어깨, 허리가 너무 아프다고. 아, 이거 진짜 좀 슬프다.
꼬마 도토리님.
사실 근력이 조금 더 강한 남편분이 육아를 많이 하는 게 타당한 거 아닌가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맞죠?
네, 아, 예, 아니라고 하면 지금 때리실 것 같아가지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예. 너무 더워요. 봄이 오긴 왔나 봐요. 되게.
아니,
오늘 어떤 그 개편의 열기일까요? 지금.
개편의 열기라고 일단 좀 지켜보죠.
네.
지켜보는 걸로 하고.
네네네. 아, 이거, 아우, 뭔가 지금 다 까발려진 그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엠알아이인데요.
예.
이거 <laughs> 어디서 많이 본 겁니다.
<laughs> 아, 이게 사연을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그게 바로 접니다, 사실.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은 이제 이렇게 독서량, 그리고 공부량 때문에 사실 이 목 디스크가 왔는데, 결국에 여러 병원을 순회를 하다가 이 단디병원에 가서 이렇게 엠알아이를 찍고 제가 목 디스크 판정을 받았어요.
네. 네.
예.
저도 몰랐어요. 이렇게 심하실 줄은.
예.
사실은 처음에, 아, 처음에 저 깨봉인 줄 알았죠, 저는.
아, 근데 표정이 너무 어두워. 나 죽는 거야?
근데 이거는 조금 심하긴 합니다.
아.
네, 심해요. 여기 이렇게 네모난 뼈들이 보여요? 경추뼈죠? 요 네모난 뼈랑 뼈 사이에 이렇게 하얀 바둑알 같은 거, 요게 정상 디스크입니다.
음. 아. 네.
이 정상 디스크는 안에 수액이, 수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하얗게 보이고요.
네. 음. 음.
여기 보면 중간에 좀 까마티티한 것들이 보이죠?
네.
요게 이제 수분기가 빠지고 이제 노화가 진행이 된, 그렇죠.
노, 노화요? 어머, 아니, 잠깐, 어, 갑자기 깜짝이야.
디스크 입장에서는 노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 입장에서는.
와, 이게.
지금 좀 기분을 최대한 차리셔야 돼요.
아.
더 나쁠 수도 있어요. 지금 계속 안 좋은 소식들이 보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오.
여기 보면은 이 디스크가 지금 볼록 튀어나와서 이 신경을 꽉 누르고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요게 지금 어, 어떻게 보면 두통의 원인이라고 지금 진단이 된 거죠.
와.
이게 지금 삼 번 신경인데 이쪽에 신경이 눌리게 되면은 보통 이 번에서 사 번까지 다 가능한데요.
음.
이 뒤쪽의 근육의 운동이라든지 감각신경을 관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통증을 느끼실 수도 있고, 또 이 주변의 근육들이 경직이 되면서 긴장이 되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든지, 요- 여기에도 이제 말초신경이 있을 거잖아요.
어. 음. 아. 아. 네.
그 신경들이 눌리면서 아프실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렇게 통증이 얼굴 부위, 이렇게 턱, 임파선 이런 데까지 다 아플 수 있다.
네.
혹시 저랑 같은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아, 이렇게 이렇게 친절하게 다 설명해 주십니다. 예, 통증 잡아주시니까는 내원해서 한번 진단을 정확하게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지금 안 믿는 거죠. 예, 아프다 그러면 안 믿어요.
저 휴지 좀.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선생님.
아, 예. 아, 예, 예.
예.
네네.
<laughs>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예. 이 땀이.
아, 땀이 너무 나네. <laughs>
<laughs> 혹시 누가 옆에서 괴롭혀요?
너무 덥다.
옆에 때리나요?
지금 좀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
<laughs> 예? 진짜 한 거의 두 번째로 제 엠알아이 찍은 거거든요. 제가 태어나서. 그랬는데 이렇게 진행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어요.
음, 음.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그런 통증이 있다, 두통이 심하다 하시는 분들도 좀 꼭 이 경추 쪽에 사진을 찍어보시는 거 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사한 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구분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음?
어렵긴 어려운데 준비가 들을 준비 되셨죠?
아.
네, 네. <laughs> 그래서 네.
네.
일단 일반적인 두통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박동성인 경향이 있어요.
네.
박동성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게 지끈지끈 아프다는 거죠. 이렇게 주기를 가지고 이렇게 지끈지끈 쥐어짜듯이 아픈 거, 그게 있을 수가 있고, 또 일반적인 두통은 전조 증상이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아. 음.
전조 증상이.
오.
전조 증상은 쉽게 얘기해서 내가 두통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뭔가 앞에 선행이 되는 증상이 있으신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갑자기 눈앞이 이렇게 번쩍번쩍 불이 비친다든지, 아니면 막 토할 것 같고 막 정신을 못 차리겠다든지, 또는 시야가 이렇게 흐려진다든지, 그런 분들은 좀 일반적인 두통 또는 그 외의 진단을 보시는 게 좋겠고, 이 경추성 두통은 어, 굉장히 특징적인 그 증상이 있어요.
네. 아.
따로 있어요. 뻣뻣합니다. 뻣뻣해요.
음. 오, 제가 바로 약간 그런 증상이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일반적인 두통은 자고 일어났을 때 좀 개운하면서 두통도 좀 해소가 되는 경향이 많은데, 경추성 두통은 오히려 좀 다른 안 좋은 자세로 자면 오히려 더 심해지는, 눈을 뜨자마자 더 심한 그런 경향이 있어요.
네. 예. 아. 제가 지나간다 하면은 아, 승혜가 왔구나.
네.
왜냐면 제가 항상 파스를 붙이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사, 예, 그래서 아, 얘가 또 지나갔구나.
아, 파스 냄새 때문에. 아,
그래서 여기 우리 건강튜브 우리, 우리 스태프분들도 아, 오늘도 또 붙이셨어요?
네.
항상 이렇게 저에게 인사를 건네곤 했는데 제가 사실 지금 단디병원에서 주사 한 대 맞고 안 붙입니다, 요즘에.
음,
예. 굉장히 살 것 같아요. 뻣뻣한 목이 조금 살아나고 있습니다.